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안 누르시면 당신들의 머리가 이랬다가 이렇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머리가 까만 남자 깜모입니다. 네, 제가 오늘 알려드릴 glitch는 디렉터 모드 glitch를 활용해서 IAA 배지를 얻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항공우주연구소님의 영상을 참고하여 만들었습니다. 일단 의상점에 오셔서 표준, 아무 복장이나 입어주세요. 표준에 있는 거. 그리고 얼굴에 있는 모든 액세서리를 빼주셔야 합니다. 네, 액세서리를 빼주시고, 네, 그 다음에 스토리 모드로 가주세요. 바로. 이렇게 스토리 모드에서 디렉터 모드로 들어오신 다음에, 그 다음에 새를 탭을 눌러서 즐겨찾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온라인 캐릭터를, 자신의 온라인 캐릭터를 탭을 눌러서 즐겨찾기를 해주세요. 즐겨찾기를 이렇게 두 개 다 해두셨으면, 네, 그러면은 온라인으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세션에 다시 들어오신 다음에 스타일에서 낙하산을 사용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타임 트라이얼로 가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타임 트라이얼로 오셔서 2를 눌러서 시작을 해주신 다음에 Alt를 눌러서 스토리 모드로 빠져나와 주세요. 그리고 디렉터 모드를 들어가시고, 그 아까 추가해놨던 즐겨찾기를 이렇게 보시면, 네, 서로 바꿔주면 이제 새가 복사가 될 거예요. 이제 이 새 복사를 한 25분 정도 해주시면 온라인 캐릭터가 밀집 위로 올라갈 거예요. 자, 이렇게 계속 바꿔주시다 보면은 네, 온라인 캐릭터가 지금 밀집 위에 올라왔죠. 네, 이때 말똥가리를 즐겨찾기에서 탭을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출연자, 해변족, 자, 그 다음에 보드워커에 오셔서, 네, 스페이스바로 다 채워주시면 돼요. 아무 복장이나. 네, 이렇게 채워가지고 이 문구가 뜰 때까지 채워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크리스마스 마스크를 쓰고 있는 거를 하나 구해주시고요. 이게 순서가 바뀌면 안 됩니다. 크리스마스 마스크를 먼저 얻고, 그 다음에 그냥 채워놓는 복장들을 하시면 안 되고, 먼저 채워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크리스마스 마스크를 쓰고 있는 복장을 나중에 크리스마스 마스크를 저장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고 IAA 배지를 달고 있는 복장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IAA 배지를 드디어 찾았습니다. 한 1000번은 스페이스바 누른 것 같아요. 손가락 아파요. <laughs> 네, 아무튼 네, 탭을 눌러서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고, 네, 그 다음에 절대로 바꾸시면 안 됩니다. 자, 여기에서 아까 크리스마스 마스크. 자, 이렇게 즐겨찾기에 들어오신 다음에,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가면을 쓰고 있는 복장을 선택해서 네, 디렉터 모드에 입장을 해주시고요. R2를 눌러서 스토리 모드로 가주세요. 네, 온라인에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나가졌죠? 네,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온라인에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짜잔! 이렇게 다시 온라인에 들어오시면 와우! 이렇게 남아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우, 제가 하도 고생을 해가지고 웃음꽃이 피네요. 자, 이렇게 의상점에 오신 다음에 일단 먼저 저장을 해주세요. 네, 일단 먼저 저장을 해주세요. 혹시 모르니까. 자, 그리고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신이 마음에 드는 복장을 입으세요. 일단 혹시 모르니까 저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복장으로 옮겨서 꾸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IAA 배지 얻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이!